엄마 저기 있네. 엄마 저기 있네. 엄마 저기 있네. 딸. 선생님 감사합니다.
선생님, 우리 애가 감기가 더 심해진 것 같아요.
독감? 얼마나 아프면 저렇게 울까? 우리 헌인 아프면 안 돼요.
위치가 아, 이렇게 돼 있었구나.
응.
애기 이쪽으로 좀 더 잘 보이게 가도
형님 조금만 뒤로 가실까요?
이거 좀 위치하고 볼게요.
헷갈릴 수 있잖아요. 자, 스탠바이.
됐어요? 조용히 하래.
레디, 액션.
선생님, 우리 애 감기가 더 심해진 것 같아요.
요즘 독감이 유행이긴 한데 그럼 체온부터 재볼까요?
네.
이쪽으로 오세요.
컷. 되나 그냥?
건물 더 크게 네. 서보세요, 서보세요. 이 정도 하면 됐어요?
이 정도요?
어, 어, 약 먹었는데 왜 이렇게 심해지지? 어, 괜찮아, 괜찮아. 아니야, 울지 마. 아, 아빠 머리 아프다. 아니야, 배고파서 그래? 아빠가 맘마 대고 있으니까 좀만 기다려. 어, 어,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어, 맘마 가져올게, 맘마. 어.